농구 선수들은 조금 더 어디가 아픈 걸음걸이라고 해야 되나? 관절들이 아픈.
예 형님. 야 윤기야. 예 형님. <laughs> 찾아오고 막. 문상철 화이팅! 문상철 화이팅! 문상철 화이팅! 상철이 형 하나 하자. 상철아 하나 하자. 상철아. 아, 아, 됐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사람 되게 사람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 뭐, 안녕하세요. 제 와이프 곽민정입니다. 네.
반갑습니다.
어,
우와!
네, 오늘 착용 시구 시타 하실 때 착용하신 유니폼이고요.
아, 진짜요?
네. 이렇게.
여기가 이게 많이 약간 이렇게
어. 아 근데 좀 부럽다.
왜?
팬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야구 팬들은. 야구 팬 엄청 많네요. 저 오면서 깜짝 놀랐어요. 차 타고 오면서 저 팬이 엄청 많아가지고 멋있다.
음.
여기 용, 농구 유니폼 입은 것만 보다가.
어. 나도 내가 지금 어색해. 저 인생에서 <laughs> 시구도 다 해보고, 네, 삼십일 년 만에 처음이어가지고, 네.
아, 뭐 약간 이런 사인이라든지.
막 보긴 했는데 막 여러 개 막 이렇게 하곤 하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, 막 주접 떠는 것보다는 그냥 베이직하게 <laughs> 던지는 걸로. 네.
어, 뭐 어제 오대장 보니까 난리도 아니던데 뭐.
아. 많이 안 던졌잖아요, 그죠? 한번 연습할게요 하고 던져 들어가 버려가지고.
오, 우승할 때보다 좀 더 좋아하는 그런.
네, 아, 우승할 때보다 더 좋아했던 것 같은데. 어. 케이티가 이십일 년도에 우승을 한 건가요? 원래 수원에 야구단이 있었던 거예요. 그때 처음 이제 구단이 생겨져서 그래도 꽤 이른 시간에 우승을 했네요.
네.
소닉 붐도 우승을 해야 될 텐데.
저 이제 성곤 선수 왔으니까.
잘 해야 될 텐데. 이 모자는 어떻게 할래?
어, 내 거 너무, 너무 귀엽다.
어.
엄청 사이즈 깡하지?
어, 그러니까. 모자가, 모자를 잘 안 써가지고요, 제가.
음.
어, 잘 어울리나요? 아, 모자.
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 어, 야구 선수 같네.
어, 예.
잘 던져가지고 야구단으로 스카우트를 받아요. 야구단.
근데 야구 모자 쓴 농구 선수 같은데?
어.
<laughs> 운동선수마다 걸음걸이가 다 달라요.
무조건.
이제 종목을 좀 알 수 있는?
농구는 좀 어떤 편인 것 같으세요?
막 키가 크고 더 이제 좀 몸이 다들 좋으니까 남들보다 키가 큰 거를 다 인지하고 평생을 사셨을 거 아니에요. 뭔가 느낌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되고, 그러니까 배구 선수랑 농구 선수랑 또 다르고 야구 선수랑도 또 다르고 축구 선수랑도 다르더라고요.
음, 음,
농구 선수들은 조금 더 어디가 아픈 걸음걸이라고 해야 되나? 관절들이 아픈 <laughs> 느낌?
아픈, 아픈 사람이랑 같이 살아서 그래, 지금. 아픈 사람이랑 살아서.
근데 또 신기하게 막 그렇게 좀 이상하게 걷다가도 코트에 오면 진짜 누구보다 빠른.
그 항상 신기했어.
수원은 이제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. 그 윤기 풍선 있잖아요.
아,
아, 진짜 진짜 맨날 말 내가 말려. 안 뛰는 내가.
저희 할머니도 말리는데 도대체 저걸 왜 하냐고, 슈터 삼 쏘고 있는데 왜 하냐고, 안 하면 안 되냐고 막 저희 할머니도.
아니 이번에 케이티로 이적하고 나서 저희 엄마가 제일 먼저 저한테 했던 말이 오 이제 그 풍선이 우리게 됐구나.
<laughs> 난 많이, 전 많이 쏘는 편이 아니니까 자유투를 한두 번 쏘잖아요. 그럴 때 본단 말이에요.
<laughs>
항상 그럴 때 보는데 갑자기 얘가 이렇게 일어나고 어.
이러면서 일어나.
봐도 진짜 잘해요. 대표팀에서도 와우와해요. 보고 있으면. 제가 좀 힘들고 막 운동을 좀 하도 와, 오늘 진짜 못하겠다, 하기 싫다 이런 날이 있잖아요. 훈이가 옆에서 하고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안 들어.
운동을 많이 한다며.
너무 열심히 하니까 훈이가 어씨 나도 해야겠다. 나도 막 하게 되고, 아 형 저 노력충이에요. <laughs> 아니야 넌 재능충이야. 네, 그리고 이제 윤기가 한 번씩 하기 싫어하면 해야 된다고 하고 땀 뻘뻘 흘리면서 하고, 뭐 하면 예 형님, 야 윤기야 예 형님 <laughs> 찾아오고 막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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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구장 살면서 처음 밟아봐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저 이번에 에프에이로.
그러니까 케이티 같더만.
<laughs> 네. 오늘 뭐 쉬고 한다 그래가지고.
갑자기? 잘해라.
네.
던지지 아니야?
몰라요, 제발. 네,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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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오늘 진짜 크다. 보는 거와 달리 많이 크진 않네요.
뭐요?
원래 엄청 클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막, 막 때려 크진 않은 거 아닌가? <laughs> 또 뛰면 다른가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농구를 사랑하는 원남자 김세입니다.
<laughs> 그냥 이렇게 던지면 되나요?
보이시고, 예, 가볍게. 운동선수도 워낙 기본적인 몇 편이기 때문에 그냥 그림만. 이게 벌어, 벌어질수록 변화구고 약간 이 정도에서 되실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 네, 이렇게.
아, 네. 자, 이제 이게 있잖아요.
네.
여기 왔으면은 앞사람 역살 잡고 팡.
네. 넉살 잡고.
예, 그 몸이 팔이 뒤로 나간 만큼 앞팔 나가주잖아요.
네.
보시면 다섯 시에서 열두 시로 휘저으면 나이스! 네. 여기 잡고 쫙. 나이스! 나이스! 이렇게 다 이제 되면은 앞으로 오셔가지고 인사하고 내려오시면 됩니다. 하시고. 네.
헤딩이 많지 못했다. 네, 안녕하세요. 농구선수 문성곤.
전 피겨스케이팅 선수 곽민정입니다.
이번에 수원 케이티 소닉붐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
오늘 케이티 위즈의 승리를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네, 오늘 멋진 시구와 시타에 함께해 주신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와, 패대기 칠까봐. 와, 죽는 줄 알았네. 그 팔을 크게 못했어.
하나, 둘, 셋.
치킨 먹으러 가시죠. 그리고 이거를 여기 아예 볼, 볼. 오케이. 어이. 오, 이게 무서운 거구나.
우린 정성훈.
비슷합니다. 아, 문상철 화이팅! 문상철 화이팅! 문상철 화이팅! 문상철 화이팅! 아, 상철이 형 하나 하자. 상철이 하나 하자. 상철아. 아, 아, 됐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지금 제 시구빨이 안 먹히고 있어요. 큰일 났어, 지금. 이런 느낌인가 봐요, 시구하면. 이겼으면 좋겠는데. 응원을 더 해야겠다. 좋아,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뭐야, 스트라이크야? 아, 안 돼, 안 돼. 오케이, 아! 오케이! 오케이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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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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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표정도 드러났을지 모르겠는데 긴장을 되게 많이 하고 해가지고 패대기 칠까봐 걱정 되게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도, 진짜 다행히도 그 포수, 포수님 글러브에 들어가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한시름 놓은 것 같아요. <laughs> 한 난관을 헤친 것 같아요. 네. 일단은 이제 이 팀에 제가 소속돼 있기 때문에 뭐랄까 좀 좀 더 큰 소속감이 드는 게 사실 맞는 말이고, 이제 저희 케이티 위즈도 그렇고 e스포츠 팀, 사격팀, 하키팀 모두 저희 식구기 때문에 모든 팀을 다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